오늘의 상품! 안녕하세요, 저는 장덕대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카카오팔찌 등록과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랜덤팩 신제품을 한 팩씩 총 다섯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장난감은 일본에서 넘어온 정말 따끈따끈한 오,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장난감이 이 안에 들어있는데요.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에그제이드 가면! 와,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할 오늘의 제품 에그제이드 가면 는 아니고요. 사실 이 제품은 우리 친구들에게 드라이버로 소개할 때 이거를 쓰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같이 주문을 했었는데요. 배송이 이제서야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제품은 이 제품과 함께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에그제이드 가면 정품입니다. 여기 이렇게 택까지 붙어있죠. 택은 제거를 해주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죠. <laughs> 우와! 눈에 맞추니까 입이 안 맞네요. 오늘의 제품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랜덤 부스트팩 신제품, 지금부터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 자, 랜덤 부스트팩 이번에는 버전 세븐입니다. 네, 일곱 번째 버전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 안에는 종류가 총 네, 여덟 가지의 팽이가 들어있네요. 그 중에서 요 팽이가 레어 팽이인데요. 어, 저는 세 팩을 주문을 했습니다. 과연 레어 팽이를 뽑을 수 있을지. 랜덤 부스트팩의 꽃은 역시 레어 팽이죠. 이 팽이를 못 뽑는다면 저는 오늘 영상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뻥입니다. 자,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죠. 후! 오, 자, 이게 일본에서 주문을 한 거기 때문에 제가 조금 비용을 좀 드렸습니다. 그래서 세 팩만 주문을 했는데요. 한번 살펴보죠. 와, 뭐 요렇게 다양한 팽이들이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요게 레어 팽이입니다. 굉장히 다양한 레이어들이 있네요. 요런 가-, 발키리 레이어 같은 것들도 있고, 오, 이거 뭐 크라이스 사탄인가요? 크라이스 사탄이랑 뭐 요런 것들, 어, 신제품으로 나왔던 레이어들도 보이네요. 자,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비나이다, 비나이다, 레어 나오게 해주소서. 정성스럽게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스럽게 빠지죠? 오! 아, 스티커를 봐버렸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네, 여기에 있는 레이어가 나왔네요. 이 레이어는 무슨 레이어죠? 어, 일본어로 써있네요. 김새버렸네요. 이미 어떤 팽이지를 봤기 때문에 레어 팽이는 아니었습니다. 이럴수가. 아, 진짜 레어 안 나오는 거 아닌가요? 자, 요렇게 안 보이게 다 싸져 있는데요. 열어보죠. 레어는 이미 아니라는 게 밝혀졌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팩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어, 못 보겠어. 못 보겠어. 음, 보지 않고, 보지 않았습니다. 자, 보니까 요 은색 팩에 들어있는 게, 어, 레어입니다. 요런 각이 없는 완전 동그란 게 나왔다면은 성공이죠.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거 보이시나요? 오, 설마! 오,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오, 진짜! 이거 나오면 진짜 금손 아니겠습니까? 오. 아, 설마, 색깔이, 여기 안에 비치는 색깔이 약간 초록, 아! 아, 못 보겠어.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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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가! 두 팩 만에! 자, 두 팩 만에! 와, 나왔는데요. 와, 한번 열어보죠. 와, 역시 레어팽이는 이렇게 비닐 하나 덧대져 있네요. 레어는 소중하게 보호를 해야 되죠. 우와, 눈이 부십니다. 어, 볼 수가 없어. 뭐 이 정도면 금손 금손 그냥 황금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아, 진짜 만지면 만지는 대로 그냥 뭐 포켓몬 카드면 포켓몬 카드, 그냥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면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그냥 나오는 족족 그냥 뽑아내죠. 레어 설명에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어, 레어 팽이는 일반 팽이보다 조금 더 크게 나온다라고 이렇게 설명이 나와져 있습니다. 크기가 더 크죠. 네, 아까 나왔던 레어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확실히 크죠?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팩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어가 하나 더 나오기를 바라면서 제발 하나 더 나오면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원래 레어가 이렇게 잘 나오나요? 보지 않고. 자, 레어, 레어 봉지인데, 어? 아, 이번엔 아니죠? 이번에는 아까처럼 동그라미가 나오진 않네요. 그죠? 자, 일단 요렇게 해서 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하니까 크기가 이거보다 작습니다. 하, 레어는 아니네요. 자, 그럼 예측을 한번 해보자면 약간 동그라미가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요 정도? 요 정도 아니면 요 정도? 오, 그래도 좋은 거 나왔네요. 짜잔. 자, 먼저 첫 번째로 드레시엘 S입니다. 네, 첫 번째로 나왔던 드레시엘 S. 일단 레어가 굉장히 어, 멋있게 생겼는데 저는 없는 팽이가 나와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한번 조립을 네, 해보도록 하죠. 후! 드레시엘 S입니다. 다음은 애시드 아누비스 보라색 버전입니다. 애시드 아누비스도 굉장히 강력한 팽이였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요. 레어 굉장히 멋있죠? 보라색입니다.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렇게 다른 색상의 버전을 구하는 것도 굉장히 또 재밌는 요소 중에 하나일 수가 있겠네요. 애시드 아누비스.
드디어 대망의 레어팽이 맥시멈 가루다입니다. 와, 이거 지름이 일단 일반 팽이보다 훨씬 크다고 나와져 있는데요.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네, 드레셸 S와 한번 비교를 해보죠. 와, 크게 보이시나요? 훨씬 크죠? 자, 맥시멈 가루다 한번 바로 조립을 해서 얼마나 강력한지 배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팽이를 이렇게 끼워놓고 보니까 와, 훨씬 더 커 보이네요. 맥시멈 가루다 go 슛 슛! 와, 역시 레어팽이를 일단 얼마나 성능이 강력한지 한번 봐야겠죠. 오늘 나왔던 팽이들과 한번 배틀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멈 가루다 대 드레셸 S. 오, 슛! 오, 와, 진짜 도는 거 보니까 크기가 완전 다르네요. 그죠? 오, 와, 진짜 크니까 <laughs> 와, 무게감이 있어서 그런가요? 짱입니다. 맥시멈 가루다 승! 자, 다음은 맥시멈 가루다 대 애시드 아누비스 보라입니다. Go 슛! 와, 와, 둘 다 지금 간 보고 있죠? 자, 확 밀어붙여 그냥. 와, 이게 약간 맥시멈 가루다 강력한 한 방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묵직하게 그냥 오래 도는 팽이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와, 진짜 무거워서 그런가 흔들림이 거의 없네요. 오오오. 자, 다음은 레어팽이 대 레어팽이. 요번에는 신제품 레어팽이 대 지난 레어팽이. 네, 토네이도 와이번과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오! 와, 역시 토네이도 와이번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죠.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루다, 가루다, 가루다. 가루로 만들어버려, 가루다. 와, 맥시멈 가루다 지름이 커져서 그런가요? 이게 원심력을 더 받아서 그런가 잘 안 죽습니다. 자, 다음은 맥시멈 가루다 대 이게 뭐였죠? 아직 한국에는 출시되지 않은 좌회전과 우회전이 동시에 가능한 팽이! 이게 뭐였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무튼 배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슛! 슛! 와!
와, 와, 진짜 대박. 끄떡도 안 해요, 끄떡도. 와. 자, 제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런처를 동원을 해서 이렇게 팽이를 부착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뭐를 할 거냐? 맥시멈 가루다의 극한 테스트 어디까지 버틸 수 있니? 한번 모든 팽이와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력한 팽이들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금룡을 준비를 했고요. 네, 레어 팽이 트라이던트도 준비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좌회전 우회전이 가능한 팽이 좌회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아까 대결을 했던 토네이도 와이번, 애시드 아누비스, 드레셸 S까지 요렇게 총 여섯 대의 팽이와 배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슛!
와, 대박. 여러분 보셨습니까? 다 죽었는데 얘만 살아남네?